저는 올해로 70이 넘었습니다. 은퇴하고 벌써 10년이 다 되어 가네요. 그런데 참 이상하죠. 평생 일만 하며 살 때는 돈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얼마나 필요한지 고민해 본 적이 없었는데 막상 은퇴하고 나니까 매달 통장 잔고를 보며 계산기를 두드리게 됩니다. 이 돈으로 과연 한 달을 버틸 수 있을까? 다음 달엔 더 아껴야 하나? 그런 불안이 머릿속을 떠나질 않습니다. 은퇴 초반엔 아끼면 되겠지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살아보면 그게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더군요. 돈을 아낀다는 건 결국 내가 누릴 수 있는 삶을 줄이는 일이니까요. 하루 세 끼를 줄이고 모임도 피하고 병원도 미루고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날 마음먹고 내 노후에 진짜 필요한 돈이 얼마인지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막연한 감이 아니라 통계와 현실을 바탕으로요. 국민연금공단에서 발표한 국민노후보장패널 조사라는 자료가 있었는데 거기에 70대 부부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생활비가 구체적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그 조사에 따르면 70대 부부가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최소 생활비는 월 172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살아가기 위해. 이건 말 그대로 생존 비용이에요. 밥을 먹고 전기세 내고 수도세 내고 교통비 내고 아주 기본적인 생필품을 사면 거의 남는 게 없는 돈입니다. 172만 원이면 숨만 쉬며 사는 수준이죠. 병원 한번 크게 다녀오거나 가족 모임 한 번만 있어도 예산이 깨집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했어요. 그래, 이건 생존을 위한 돈이지. 인간답게 살기 위한 돈은 따로 있을 거야. 같은 조사에서 70대 부부의 적정 생활비가 나옵니다. 그 금액은 월 235만 원. 이건 최소 생활비보다 약 60만 원이 많은 돈이에요. 그 60만 원의 차이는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한 달에 한두 번 외식할 수 있는 여유, 친구 만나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즐거움, 자식이나 손주의 생일에 작은 용돈을 쥐어줄 수 있는 마음이 들어있습니다. 저도 그 60만 원 차이를 매달 느끼며 삽니다. 172만 원으로는 살아남는 삶이고 235만 원으로는 살아가는 삶이 되더군요. 그 사이의 간극은 생각보다 훨씬 크고 때로는 마음까지 무겁게 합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60세 이상 은퇴 가구의 실제 월 평균 생활비는 170만 원 정도라고 하더군요. 딱 최소 생활비 수준입니다. 결국 대부분의 노년층이 적정한 삶이 아니라 겨우 버티는 삶을 살고 있다는 뜻이죠. 그 말을 처음 봤을 때 참 씁쓸했습니다. 나는 지금 최소한의 삶을 살고 있구나. 품위 있는 노후라는 말이 있는데 현실은 그 품위를 지킬 여력이 없을 때가 많습니다.
이쯤 되면 자연스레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난 매달 얼마나 있어야 마음이 편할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이제 숫자로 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적어도 70대 부부가 걱정 없이 살려면 235만 원은 있어야 합니다. 그게 기준선이에요. 물론 이건 전국 평균입니다. 그런데 서울에 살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한 조사에서 서울에 거주하는 부부의 적정 생활비는 월 337만 원이라고 나왔습니다. 전국 평균보다 무려 100만 원이 높죠. 광역시는 299만 원, 시군 지역은 284만 원. 이걸 보니 어디 사느냐가 노후의 수준을 결정짓는다는 말이 절대 과장이 아니더군요. 서울은 물가가 다릅니다. 커피 한 잔, 병원비, 관리비, 교통비 하나같이 비쌉니다. 그러니 같은 삶을 살아도 더 많은 돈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시골에 내려와 살고 있지만 친구 중엔 아직 서울에 남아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가끔 통화할 때마다 그는 한숨을 쉽니다. 너는 그래도 관리비 싸잖아. 여긴 아파트 관리비만 30만 원 넘어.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도시와 지방의 격차가 피부로 느껴집니다. 결국 은퇴 이후의 삶은 얼마 버는가 보다 얼마 쓰느냐의 싸움이 되더군요. 그런데 막상 들여다보면 쓰는 돈의 대부분은 내가 원해서 쓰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나가는 돈입니다. 그게 바로 고정비예요. 매달 빠져나가는 관리비, 전기세, 건강보험료, 재산세, 통신비, 교통비, 식비. 이건 줄이고 싶어도 줄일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아껴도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물가가 오르면 이 돈도 같이 오릅니다. 그래서 은퇴 후 생활비는 줄일 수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조금씩 늘어만 갑니다. 특히 무서운 건 의료비입니다. 젊을 땐 병원에 갈 일이 거의 없었는데 70이 넘으니 이야기가 달라지더군요. 고혈압, 당뇨, 관절염 이름만 들어도 지긋지긋한 병들이 친구처럼 붙어 다닙니다. 정기검진, 약값, 병원비 여기에 갑자기 수술이라도 하면 한순간에 통장이 바닥나요. 그게 노후가 무서운 이유입니다. 돈이 모자라면 밥은 굶을 수 있어도 병원은 못 미룹니다. 그래서 노년의 삶에선 의료비가 가장 큰 변수이자 가장 큰 공포입니다. 저는 그래서 늘 비상금 통장을 따로 둡니다. 그 안엔 병원비로 쓸 돈만 모아두죠. 그걸 마음의 안전장치라고 부릅니다. 그 돈이 있으면 밤에 잠이 조금이라도 편해지거든요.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결국 얼마가 있어야 안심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 달 235만 원. 그게 품위 있는 노후의 기준선입니다. 그 밑으로 내려가면 삶이 아니라 생존이 됩니다. 하지만 단지 돈의 액수만으로 노후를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 돈이 어디에 어떻게 쓰이느냐가 훨씬 중요하니까요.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 2부에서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생존비와 품격비, 그 사이에 숨은 진짜 노후의 이야기를요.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한 달 235만 원이면 도대체 어디에 그렇게 많이 쓰이느냐고요. 하지만 직접 살아보면 그 돈이 결코 많지 않다는 걸 금세 깨닫게 됩니다. 노년의 생활비는 젊을 때처럼 선택의 여지가 많지 않습니다. 줄이고 싶어도 줄일 수 없는 고정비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빠져나가는 건 주거비입니다. 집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세금과 관리비는 피할 수 없습니다. 아파트에 사는 친구들은 관리비만 2030만 원이 훌쩍 넘고 전기, 가스, 수도세까지 합치면 한 달에 40만 원 가까이 나간다고 하더군요. 전세를 살거나 월세로 전환한 분들은 더합니다. 서울에서 보증금 빼고 월세만 60만 원, 70만 원씩 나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국 은퇴 후에도 주거비는 가장 무겁고 가장 피할 수 없는 지출입니다. 그 다음은 식비입니다. 은퇴했으니 집에서 밥해 먹으면 되지 싶지만 요즘 식재료 값이 만만치 않아요. 쌀, 채소, 과일, 고기, 생선 어느 하나 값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두 사람 기준으로 하루 세 끼를 챙기면 한 달 식비만 해도 50만 원은 기본이고 조금만 외식해도 7,080만 원이 금세 넘어갑니다. 젊을 땐 한 끼는 대충 때워도 되지 했지만 나이 들어서는 영양을 생각해야 하니 더 신경 쓰게 됩니다. 결국 식비는 가장 줄이기 어려운 항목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건강보험료와 각종 공과금, 교통비, 통신비가 더해집니다. 버스를 타고 병원에 가고 휴대폰을 쓰고 텔레비전을 켜는 순간부터 돈은 빠져나갑니다. 이건 생활비가 아니라 존재 비용이에요. 살아있다는 이유만으로 나가는 돈입니다. 그런데 노년의 가장 큰 복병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의료비입니다. 70대가 넘어가면 병원은 생활의 일부가 됩니다. 혈압약, 당뇨약, 관절염 약은 기본이고 정기검진이나 치과치료, 물리치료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국민건강보험이 있어도 본인 부담금이 남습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병원비는 언제든 찾아옵니다. 어깨가 아파 병원에 갔다가 수술 권유를 받거나 이가 썩어 임플란트를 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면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이 단숨에 나가죠. 그래서 의료비는 지출이 아니라 리스크입니다.
그걸 감당하지 못하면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 모든 걸 더하면 대략 이렇게 됩니다. 주거비 30만원, 식비 60만원, 공과금통신비 20만원, 교통비 10만원, 의료비 30만원, 여가인간관계비 20만원, 합계 약 170만원. 이건 정말 숨만 쉬며 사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삶의 여유를 위한 돈이 최소 60만원은 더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235만원이라는 숫자가 갖는 의미입니다. 이 추가 60만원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인간의 존엄, 관계, 행복이 들어있습니다. 저는 이걸 품위비라고 부릅니다. 이 품위비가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사람답게 살아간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가끔 친구를 만나 점심을 먹고 손주에게 용돈을 주고 아내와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옛 이야기를 나누는 것. 그런 순간이 바로 삶의 온도를 지켜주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 품위비를 감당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대부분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합쳐도 한 달에 170만원 안팎이 전부입니다. 결국 적정 생활비 235만원에 60만원이 부족한 셈이죠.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그 차이를 메우기 위해 다시 일을 시작합니다. 마트 계산대, 아파트 경비, 택배 분류, 청소일. 몸은 예전 같지 않은데 쉬면 불안해서 다시 나갑니다. 그 불안의 정체는 돈이 아니라 존엄의 위기입니다. 저는 이쯤에서 노후를 지키는 세 가지 원칙을 스스로 정했습니다. 첫째, 지출의 구조를 파악하라. 노후에는 돈을 버는 힘보다 돈을 쓰는 방식이 훨씬 중요합니다. 매달 나가는 고정비를 줄일 수 없다면 구조를 바꾸는 게 답이에요. 예를 들어 유지비가 높은 집을 줄이고 공공임대나 주거복지형 아파트로 옮기면 관리비만으로도 큰 차이를 낼 수 있습니다. 통신요금제, 보험료, 구독 서비스 같은 눈에 안 보이는 새는 돈을 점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돈은 절약이 아니라 구조조정으로 만들어집니다. 둘째, 건강을 지키는 게 최고의 재테크다. 병원비는 단 한 번으로 수년치 예산을 날릴 수 있습니다. 저도 무릎 수술 한 번에 400만 원이 나가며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 이후로는 예방에 더 신경을 씁니다. 매일 30분 걷기, 정기검진, 식습관 조절. 이런 작은 습관이 노후 재정을 지켜줍니다. 건강은 돈보다 훨씬 큰 자산이에요. 셋째, 관계를 끊지 말라. 노년의 외로움은 생각보다 비싼 대가를 치릅니다. 사람은 관계 속에서 살아야 합니다. 친구를 만나 커피 한 잔 마시는 5,000원은 낭비가 아닙니다. 그건 정신건강비이자 삶의 유지비입니다. 혼자 있으면 생각이 깊어지고 깊어진 생각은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면 또 돈을 쓸 수밖에 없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과의 관계에 일정 금액을 예산으로 넣습니다. 그게 내 인생의 온도를 지켜주는 난방비 같은 겁니다. 결국 노후란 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균형의 문제입니다. 적정 생활비 235만 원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그건 우리가 사람답게 살기 위해 필요한 기준점입니다. 그 아래로 내려가면 마음이 메말라갑니다. 그 이상이 되면 마음이 조금 따뜻해집니다. 은퇴한 뒤 저는 돈을 다르게 보게 됐습니다. 젊을 때는 돈은 벌어야 하는 것이었지만 지금은 돈은 내 삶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돈이 많다고 행복해지진 않지만 돈이 모자라면 불안이 커집니다. 그 불안은 생각보다 사람을 빨리 늙게 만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짐합니다. 적정 생활비를 맞추는 게 목표가 아니라 내 삶의 품위를 지키는 게 목표다. 그 품위가 유지되는 한 우리는 여전히 삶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70이 넘어도 80이 되어도 말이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한 번쯤은 자신의 노후 예산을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지금 생존비로 살고 있는가 아니면 품격비로 살고 있는가? 이 질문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훨씬 단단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남으셨다면 이 한마디만 기억해 주세요. 노후의 행복은 숫자가 아니라 온도에서 시작된다. 따뜻한 온도를 지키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잘 사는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